그래, 미인계밖에 없어. 기다려라. 니놈들을 내 미모로 무릎 꿇게 만들겠어.
우와, <laughs> 기골이 장대한 계집이구나.
여자 산적이 나타났다.
아!
뭐야?
뭐야 이거? 어?
진이야, 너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아니 꼴이 이게 뭐야?
<laughs>
완전 여자 산적이 따로 없네.
맞아, 나 부두목 됐어. 나보고 짐 싸서 내려오래. <laughs> 기골이 타고난 산적이래나. <laughs>
그래서 너 정말로 산적질 하려고?
응, 고민 중이야. 벌이도 좋고 스릴도 있고.
아이고 진짜.
아, 시켜, 나가 있어.
나가.
저 사또, 이거 아무래도 지가 나서야 되겠는데요.
나서서 뭐 어떨 건데? 너 뻥치려고 그러지?
사또나리, 오포졸의 생각도 한번 들어보시죠. 그래도 오포졸 때문에 우리 관아가 위험에서 벗어난 일이 어디 한두 번입니까?
야, 이거 오포교 날 인정하시네. 저 내가요 다시는 저 무슨 옷이냐고 안 물어볼게. 예?
아이, 사실 그거 시끄럽고. 아니, 나서서 뭐 어떻게 할 건지 그걸 말해봐.
아, 우리도 거짓 정보를 흘리는 겁니다.
어떻게?
아, 임꺽정이가 저 걔네들한테 뭐 우상이라면서, 응? 그러면 저 임꺽정이가 나타났다고, 아, 우리 저 정보를 흘리는 거지.
그래서?
아, 그래서 저 우리가 임꺽정이로 가장을 해가지고, 응? 그리고 저 관아를 저 뭐 접수하면 될 거 아니야.
그 성공할 수 있을까?
내가 저 뭐야 임꺽정으로 변장을 할 테니까 우리 저 건포교는 저 산적들 꼬봉으로다가 변장을 해. 응?
아니 근데 그 왜 하필 나야?
아, 이거 저 우리 건포교가 산적들한테 얼굴이 안 팔렸잖아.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들 중에서 제일 산적처럼 생겼잖아.
더 중요한 건? 진짜 이걸 그냥.
어우.
호해요, 호해! 우리 마을에 임꺽정이 나타났답니다. 호해요, 호해! 우리 마을에 임꺽정이 나타났답니다. 호해요, 호해! 우리 마을에 임꺽정이 나타났답니다. 그러니까 니들이 지금 소 한 마리를 가지고 서로 자기 거라고 우기는데 이 원님의 명판결을 원한다 이것이.
네, 사또, 그건 분명 제 소입니다.
아닙니다. 그건 제 소입니다, 나으리.
조용히 해, 녀석들아. 자, 그럼 지금부터 공명정대한 판결을 내리겠다. 여보라.
예, 도령님.
아니, 사또! 지금 당장 그 소를 잡아서 고기는 우리가 접수하고 뼈랑 내장은 쟤네들한테 반씩 나눠줘라. 판결 끝.
네?
알아쳐먹었으면 썩 꺼지거라 이놈들아.
아니 저기 그런데 저분 사또님 맞으세요? 아니 복장이 어째?
야 이놈아, 조정에서 자율복을 입으라는 어명이 내려져서 이런 복장을 하고 있는 거야 임마. 알간? 어서 꺼져.
알았으면 싹 꺼져.
처음 보는
임꺽정 형님이 오셨다.
뭐야? 임꺽정 형님? 야! 이놈들아!
인사 똑바로 인사!
이동생!
똑바로 똑바로 인사 이놈들.
돌마나 그만해. 야 이놈들아!
임 선배님, 어인 일로 여기까지.
너희들이 걱정이 돼서 왔어. 야, 너희들 한 가지 묻겠는데 송충이는 뭘 먹고 사느냐?
송충이는 그거야 솔잎을 먹고 살지요.
근데 너희들 뭘 처먹겠다고 이 관아를 접수를 했어, 이 송충이 같은 놈들아!
아이고 선배님, 무슨 말씀인지 충분히 알겠습니다. 자, 당장 산채로 철수하겠습니다요. 얘들아 가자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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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수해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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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수해 이놈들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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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저희 근데 임 선배님, 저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요.
뭐냐?
이놈이 아주 그 선배님을 믿고 아주 깝치는데요. 제가 데려다가 이거 그 버릇 좀 고쳐가지고 내보내면 저 안 되겠습니까?
그건 너희들 마음대로 해.
야. 아유, 주몽님, 왜 이러십니까, 아기? 예?
시끄러 이놈아! 나 좀 따라와라.
아이, 왜, 그 아니잖아. 주몽님, 아, 진짜 이거 아니잖아. 저, 주몽님, 아니잖아.